경기도는 해마다 착한 기업을 뽑아 그 길을 응원하고 있는데요. 여러 해 이어져 오면서 곳곳으로 선한 영향력이 민들레 홀씨처럼 소리 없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최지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파주에서 사회적 기업을 꾸린 이 회사는 다른 방식으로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도서 납품 사업 등을 하는데 발생한 수익으로 학교나 공공도서관에서 책 읽는 문화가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질 수 있게 근 20년 가까이 선한 활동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료 독서 신문과 앱 서비스를 하고 학교에선 이 기업의 독서 운동 덕에 매일 아침 독서가 학생들 사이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독서 운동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이들한테 책 읽는 즐거움을 갖게 하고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고요.
경기도는 매해 이런 선한 영향력을 퍼뜨리는 기업을 뽑아 착한 기업이라고 인증해줍니다. 뽑힌 기업에게는 판로 개척비 등을 지원하는데 올해는 4.5대 1의 경쟁률. 이를 뚫고 이름표를 단 곳은 모두 20곳입니다.
2015년부터 2018년까지는 착한 기업상을 수여하는 방식으로 했고요. 2019년 조례 개정을 통해서 일회성 포상보다는 착한 기업 인증 제도를 도입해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제도화시켰습니다.
경기도가 이 사업을 시작한 지 8년, 민들레 홀씨처럼 퍼져나가 지금까지 도내 84개의 기업이 착한 기업으로 여러 선한 영향력을 퍼뜨렸습니다. 경기GTV 최지연입니다.